조춘기 이장은 50마리 젖소들의 아빠입니다. 서둘러 목장으로 돌아온 건 발정기를 맞은 소가 있어서입니다.
발정 와서 이제 수정 적기라 수정시키려고요.
아, 그럼 새끼를 베게 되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이제 사람이 인공적으로 정액을 자궁 내에 주입을 해요.
아.
인공수정.
아.
수정은 곧 우유 생산과 직결되기 때문에 목장의 중대사 중에 하나죠. 그런데 무슨 불구경이라도 났는지 카메라 앞으로 하나둘 모여들기 시작하는 녀석들.
얘네가 사람하고 친해갖고 젖을 사람이 짜고 그러다 보니까 사람만 가면 지네가 와요.
아, 반갑다고? 아, 알았다, 알았어. 주인만큼이나 성격 좋은 녀석들이라지만 50마리나 되는 젖소를 아내와 단둘이 돌보고 있다나요? 그게 다 첨단 자동화 시스템을 갖추고 있어 가능한 일. 부부가 부지런히 관리한 덕분에 냄새 안 나는 깨끗한 목장으로도 소문이 자자하답니다. 물론 열 사람 몫을 하는 아내의 공이 제일 크지만 말이죠. 요즘 조춘기 이장은 이 녀석에게 푹 빠져 있습니다.
젖주는 송아지 한 마리예요?
예, 지금은 한 마리요.
아.
얘네가 이제 우유가 한 45일이면 떼요. 왜냐면 또 사료를 먹어야 위도 발달하고 풀을 먹는 짐승이라 우유는 한 45일 정도 먹여요.
음. 그 얘는 암송아지인 거예요?
예, 암송아.
숫송아지 나오면 어떡해요?
수송아지나면 초유만 먹여갖고 일주일이나 한 열흘 안에 팔아요.
네.
태어난 지 한 달 남짓.
얘네들은 내가 엄마인 줄 알아요.
아, 아이고, 좋아?
더 달라고?
아, 그런 거예요?
예. 손가락 대면 손가락 빨아요.
아이고, 그놈 먹성 한번 좋다.
거기서 젖 안 나와. <laughs>
<laughs>
아이고.
다음 날 새벽, 매일 6시면 어김없이 목장의 하루가 시작됩니다.
아이고, 안녕하세요. 신기하게 소들도 알람을 맞춘 듯 움직입니다.
젖 짜는 시간은 사계절 내내 일정해요?
예, 1년 내내. 그래야 얘네들이 그 시간 되면 젖자는 줄 알아요. 딴 건 안 지켜도 그 시간은 딱 지키거든요.
그래서인지 누가 부르지 않아도 차례차례 착유실로 향하는 녀석들. 볼수록 기특하죠. 시절이 좋아져 요즘은 착유기를 대기만 하면 유량에 따라 알아서 속도를 조절하며 젖을 짭니다. 그만큼 소들이 스트레스를 덜 받으며 우유를 생산한다는 얘기죠. 착유량과 착유 시간을 체크해 소들의 건강 상태도 살핍니다. 오전 6시와 저녁 6시, 12시간 간격으로 하루 두 번씩 진행되는 착유 작업. 헌데 젖을 짜는 내내 거부하는 녀석 하나 없는 걸 보니 소들도 젖 짜는 일이 마냥 싫지만은 않은 모양입니다.
좋아하는 게 시원하니까. 예. 젖을 짜보면 가장 먼저 들어오는 소들이 새끼 나가지고 이제 유량이 최고 많이 나온 키큰 소들. 그런 애들은 시간 되기 전부터 울어요. 이 젖이 워낙 탁하니까 통증이 와갖고 짜주면 시원해서.
아, 송아지가 먹고 좀 많이 남나요?
그렇죠. 얘네가 지금은 이제 이 유량을 개량하다 보니까 얘네가 평균 우리가 한 32kg 나오거든요. 송아지가 하루에 먹는 게 한 4에서 5kg 먹어요. 근데 걔네가 또 1년 내내 먹는 게 아니라 한 두 달 동안만 먹고 나머지는 그러니까 우유가 많이 남죠. 그걸 이제 사람이 먹는 거예요. <laughs>
은근히 차례를 기다리는 표정이죠. 결혼 후 줄곧 목장 살림을 함께 나누어온 부부. 23년간 맞춰온 호흡의 내공을 누가 대신할 수 있을까요?
소가 있는 한 하루도 안 짜는 날은 없겠네요.
그렇죠. 365일. 생일에도 짜고 설날 아침에도 짜고 추석 아침에도 짜고 안 짜는 날 없어요.
가끔 화난 적은 없으세요?
그런 적이 있겠죠? 모르겠네. <laughs> 모르겠네. 그런 적이 있었나? <laughs> 있었겠죠. 근데 생각이 안 나는 거지. 근데 같이 고생하잖아요. 혼자 하는 거 아니니까. 같이 하니까 할 수가 있는 거죠.
언제 제일 기분 좋으세요?
월급 탈 때. <laughs> 월급 나오는 날이 월급날인데 그날이 제일 좋죠. <laughs>
지금이야 웃지만 어디 웃는 날만 있었을까요?
와, 저 생우유 처음 봐요.
새우유 처음 보세요?
네. 정말 아주 하얀데요?
하얗죠.
네. 근데 약간 집에서 먹는 우유보다 조금 더 뭐랄까 진한 느낌?
살다 보면 머릿속이 하얘지는 날들도 있기 마련입니다.
이게 훨씬 진해요.
대부분 자동화됐다지만 사이사이 사람의 손이 반드시 필요한 작업들이 있습니다. 아내는 아직도 그날의 사고를 떠올리면 높은 곳에서 작업하는 남편을 바라볼 수가 없습니다.
우리 아저씨가 건초 내리다가 이렇게 떨어져가지고 척추 골절이 된 적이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그때 한 26일 동안인가 병원에 입원을 해 있었는데 그때 혼자 하다 보니까 이게 어느 날 갑자기 내일 아침에 일어나서 나 혼자 또 일어나서 혼자 해야 되는 그 부담감이 굉장히 크더라고요. 내일 아침에 어떻게 일어나지? 일어나서 할 수 있을까? 거기다 또 그 병원에 있을 때 또 친정 아버님이 돌아가셔가지고 또 우리 애기 아빠는 이렇게 장인어른 돌아가셨는데 장례식장 가보지도 못하고.
엎친 데 덮친 격으로 홀로 마음고생 몸고생했을 아내를 생각하면 지금도 미안한 마음뿐이라는 남편. 하루빨리 일어나는 게 아내를 위한 일이라 생각했답니다.
그게 안쓰럽죠. 그러니까 병원에 누워 있어도 편치는 않아요. 그래서 이제 마지막에 이제 퇴원하기 일주일 전쯤에는 어우, 가만히 있으니까 다리에 근육이 빠지고 힘이 빠지더라고요. 진짜 하루에 한 3시간, 4시간씩 계속 걸었어요. 1층에서부터 2층 올라간 내려가면서 힘을 키워놔야 나와서 바로 일을 할 수 있으니까.
잠깐만. 엄청 길게
위기를 통해 부부는 더 단단해졌습니다.
남편 되게 소중하구나 또 절실히 느끼셨겠어요.
그러니까 내가 남편이 짱이라 그러잖아요. <laughs>
묵묵히 일 열심히 하시고.
예, 예, 맞아요.
아.
그래서 저런 남편 어디 가서 못 찾을 것 같아. <laughs>
아셨어요?
예?
아내가 남편 바보인 거?
뭐 잡아놓은 물고기 어디 가요? 아이, 나 참 뭐 그렇게 말 안 하면 혼나지. <laughs>
서로가 서로의 곁을 지키는 한 부부의 행복도 계속되겠지요.